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잠뜰이고요. 야, 네, 수현입니다.
수현입니다.
오늘 뭐라고?
또 때리네, 또 때려. 또 아닙니다.
<laughs> 뭐라고? <laughs> 자, 저희가 여기서 오프닝을 진행을 했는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는 바로 마블링 주식회사. 그 고, 고기 아니다.
마블링.
음, 여기는 마, 마블 히어로들을 키워내는 곳이고요.
예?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슈퍼 히어로가 되기 위해 여기 모였습니다.
예?
오늘 절대 고기 먹으러 온 거 아니니까 착각하지 마시고요.
아. 그럼 슈퍼 히어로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너도 해야 됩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니, 어디 가십니까? 세상 하직하고 싶으세요? 일로 오세요.
아, 아니요, 죄송합니다.
네, 일로 오시고요. 바로 그러면은 말을 좀 걸어볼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마블 히어로들 연구하고 있는 마블링 주식회사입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은 히어로들의 테스트를 받아 히어로의 자격을 시험받을 수 있습니다. 모든 시험을 전부 통과하신다면 히어로 자격증을 얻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히어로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함께 하시지 않겠나요? 야, 대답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내 투입니다.
뭐 안내투야. 넌 지금 여기 그거야. 그 뭐라 해야 되나. 어, 참가자.
네, 안내원이죠. 안내 투죠.
아니야.
네?
안, 안내원 아니고 참가자.
안내 투. 이분이 안내원이시고 제가 안내 투. 아, <laughs> 그럼 잘 다녀오세요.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로 와. 자, 첫 번째 시험은 일단 스파이더맨의 시험인데 지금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어, 총 다섯 개의 시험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시험 가볼게요. 어, 안녕.
네.
그 스파이더맨 노래 좀 마저 불러봐.
안녕하세요. 어, ever spider can in a web any size.
아, 가사를 몰랐구나? <laughs>
어, 어, 캐치디? 뭐, 맞나?
네, 자, 스파이더맨님 안녕하세요.
Just like, 어, 예, 안녕하세요.
조용해, 조용해.
사인해주세요! 와!
음, 야, 야, 여기서 사인 요구 안 돼. 자, 반갑습니다.
아, 네.
이곳은 여러분들의 민첩성을 테스트하기 위한 장소입니다. 이곳은 저 스파이더맨이 관리하죠. 안녕하십니까? 저, 전 사인해주세요. 저는 몰래 사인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뭐라고요?
<laughs> 잠깐만, 방법은 간단합니다. 훅을 이용해 저 위에 있는 금블럭 지역에 가서 거미줄을 가져오세요. 네? 훅이요? 계단이 아니고요. 괜찮아요. 훅을 하다가 떨어져도 네 번 척추가, 아, 네 번이 아니구나. 사 번 척추가 가로가 되는 것 말고는 <laughs> 특별한 거 없거든요.
대번, 대번 척추요.
야, 사, 사 번 척추가 그 가로가 될 수도 있대. 조심하자.
아, 그러면 가루가 돼, 가루가 돼요.
나 근데 이거 써본 적이 없는데? 야, 일단 가, 야, 여기부터 여기 가까운데? 아! 아, 수현아, 나 깨, 아!
야! 아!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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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완전 재능 있는데? 근데 금블럭에만 닿아야 되지 않아?
어, 그치. 잠깐만. 그럼 나 어떻게 올라가지? 헛! 오케이! 어! 안 돼! 어!
아, 잠깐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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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나 어떻게 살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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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은 안 되겠다. 여기도 가야지. 우와, 나 날라가! 헛, 헛, 헛!
어, 너무 어려운데?
그렇지! 아! 얘 이게 금블럭에 이거 되냐?
오, 올라왔어.
아! 어디?
나 올라왔어.
어디? 어, 너 어떻게 갔어, 거기?
올라, 올라왔어. 하나 얻었어.
그래?
몇 개 얻는 거라고?
뭐, 몰라. 오케이!
나 스파이더맨의 재능 있나봐.
나도 왔다! 아, 잠깐만, 내가 볼게 몇 개 얻는 건지. 열 개! 야, 나 한, 한 개 있는데, 너는?
나 한 개. 열 개나 얻으라고?
그래? 어. 야, 이거 얻은 데는 헷갈리니까 상자 캐자.
아, 이- 이미 하나 했는데.
아, 정말 센스 없죠?
아.
허다, 하다, 하다, 하다. 야, 이거 열 개 이번에 얻겠냐?
오케이, 두 개. <laughs> 두 개.
오케이, 두 개. 아! 잠깐만, 내가 여기를 어떻게든 얻겠다. 이야, 됐어. 됐어. 나도 두 개.
아, 어디가, 수현아.
야, 그냥 표시하지 말고 알아서 알아서 해. 이야, 잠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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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는데! 헛, 헛짓하다가 잠들이 망했어.
세 개, 세 개, 세 개.
오케이, 저기 위에. 오케이. 지금!
오케이.
지금이기! 지금!
네 개.
아! 야, 난 재능이 없어. 네가 스파이더맨의 후예로서 해봐. 몇 개야?
그래, 역시 난 스파이더맨의 재능이 있어.
너 몇 개야? 오케이!
노래도 재능이 있고.
오케이, 됐다. 오케이.
다섯 개.
나 세 개.
여섯 개.
여섯 개?
어.
왜 이렇게 잘해? 헛! 헛!
어, 여기 했네.
헛! 어, 됐다. 어, 여기 없겠지?
아, 여기 된 것 같은데?
오케이. 나 네 개, 네 개, 네, 네 개.
여섯 개.
헛, 됐다. 어?
어, 됐네. 그럼 열 개 됐네.
너 여섯 개야?
어.
어, 됐다. 야, 우리가 했다. 어, 내려가야지.
오, 해냈어.
내려갈 때도 안전하게. 어휴, 됐다.
아우, 아우, 사 번 척추점.
아, 줘봐, 줘봐, 줘봐.
아, 척추표. 여기다 놨어.
사 번 척추뼈 너무 아파. 오케이, 거미줄 소집.
어우.
아, 모든 거미줄을 여기까지 가져오셨군요. 제 시험은 끝입니다. 여기까지가. 아, 야, 끝났대.
아, 감사합니다.
오!
오!
어, 예. 그럼 다음, 다음 시험은 블랙 위도우의 시험이래. 가자.
오, 불위.
불위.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휴, 수현이 어딨어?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기요. 주무시는데? 저, 일어나세요.
저기요.
블랙 위도우님.
저기요. 깨어나라. 전원온, 전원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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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요. 괜찮, 네. 자고 있었.
어, 뭐야?
아, 안녕하십니까. 저희 여기 시험 보러 오는데, 네.
저희 맞아, 시험 보러 왔는데.
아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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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쓸데없는 짓을 하러 온 사람들 있구만.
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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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데없는 짓이요?
<laughs> 예?
지금 뭐, 뭐 하시는 시츄에이션이죠?
아, 뭐 이거 시험 보러 온 거야?
예, 시험 보러 왔어요.
예, 예, 예.
뭐 시험은 쉬워. 자, 저거 보이지? 저기 물, 불바다가 보여?
예. <laughs>
예, 예, 불바다 보여요.
보이는데.
저거를 이렇게 딱 넘어서 저기 상자에 있는 걸 꺼내서 가면 돼.
그 뭐 말도 안 돼.
아.
그게 다예요?
아, 다야, 다야, 다. 깨우지 마.
또, 또 자네? 아, 야, 또 잔다!
<laughs> 진짜 또 깨우, 깨우지 말라고. 이거 어떻게 건너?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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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잘 어떻게 해봐.
일단 이거 아까, 아까 템은 버려야 돼. 자, 버려.
아.
어? 수현아!
어?
네가 먼저 가!
아! 아!
뭐야?
어?
야, 이거 가, <laughs> 야, 뭐, 비웃고 있네, 이 사람 뒤에서.
이거 따뜻해.
<laughs> 저기요,
저기요, 잔다며요.
아야, 아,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잔다면서요.
주무신다며요.
<laughs>
아, 자고 있는 거. 야, 이거 가짜 용암이네. 역시 요원의 기본은 진짜 가짜 알아보는 건가? 그쵸?
어, 어. 빨리 가긴 하지, 빨리 가긴 하지.
뭐지?
저기요.
뭐?
아니, 그 선배로서 뭔가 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선배로서 뭘 알려준다고?
예.
야. 어? 야, 너 선후배 그런 게 어딨어. 이 세상에, 요즘 세상에 그런 거 다 깨우지 마라, 이제.
그래요? 야, 일어나.
<laughs> 네.
야. 야.
깨우지 말래.
아, 진짜.
왜 계속 깨워?
뭐야, 너 또.
극퇴! 튀어, 튀어.
아.
수현아, 수현아, 튀어! <laughs> 야, 이놈이 올 줄 알았다, 이 사람이 여기로. <laughs> 화나서 온다.
<laughs> 어, 여기 누가 책이 있어.
아, 주무세요. 그래, 어, 뭐야, 이거? 해킹. 해킹이라는 책이 있네. 이 문을 열 수 있는 해킹 코드 네 자리는 쵸쵸우 생일, 쵸쵸우 첫 유튜브 업로드일, 쵸쵸우 나이. 안 해. 버려.
버려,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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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야.
<laughs> 나한테 다시 또 책은 돌아오는 거야.
<laughs>
그 책은 특수 소재로 만들어져 있지, 바보들아.
책이 안 와. 다시 안 와. 책아! 자, 어, 왔다, 왔다.
<laughs> 됐다.
야, 잠깐만. 쵸쵸우 생일 아니야? 너? 나는 그런 거 몰라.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엉금 귀여서. 잠깐만, 쵸쵸우 첫 유튜브 업로드일을 내가 어떻게 알아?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근데 그건 나도 몰라, 야.
야, 너도 몰라? <laughs> 그럼 어떻게.
<laughs>
어.
자, 야, 쵸쵸우 생일은
야, 그걸 모르면 어떡해.
기억 안 나.
공오일이 오월 십이일이니까 잠뜰 생일은 십이월 이십팔일. 자, 공,
어, 갑자기 자기 생일 어필?
수현 생일은 일월 칠일 공일공칠.
공오일일이니까 오백십이일 첫 유튜브 업로드일 나 알아, 초호야. 뚜뚜루뚜 뚜.
검색을 했지.
예, 검색했지롱?
검색.
<laughs>
검색.
네이버가 또?
이월, 이월 이일 네이버 아니야. 네 유튜브 들어가 봤어. 그러면은 이백이를 더해. 야, 오백십사 더하기 이백이 하라고.
오백십사 더하기 이백이?
<laughs> 어, 오백십이구나.
오백십사 더하기
오백십이 더하기 이백이.
오백십이 더하기 이백이.
칠백십사. 칠백십사. 그러고 칠백십사에 쵸쵸우 나이 서른 아니냐?
칠백십사.
응, 맞아.
어, 서른.
야, 언니라 불러라, 앞으로.
<laughs>
이제 짠했다.
<laughs>
그럼 이십 더하면 칠백삼십사. 아, 공칠삼사. 오! 야, 들어가!
잘 가라.
어!
아자!
야, 그거 안 돼! 그거 닿으면 안 돼. 딱 봐도 위험하잖아. 자, 아! 뜨거워! 자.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laughs> 엉금, 엉금.
엉 엉금 기어서 가자.
<laughs>
<laughs> 엉금.
아! 엉금, 엉금.
왜 우리 계속 맞는 거야?
기어서 가자.
<laughs> 오!
우리가 자질이 좀 부족한가 봐. 됐다, 됐다, 됐다. 왔어, 왔어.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 자, 여기다가 다 한 건 넣어놓고 갈게요. 다음 거는 헐크 시험이래.
네.
들어가면 괜히 맞아 죽는 거 아니야?
헐크.
가자.
그러니까 헐크 누굴까?
고. 헐크?
올! 헐크 씨.
어이구, 헐크 아무래도 나를 염두에 두고 한 것 같은데 내가 여기 나오게 돼가지고.
아.
<laughs> 자, 말을 들어볼게요.
아.
너희들이 바로 이번에 테스트하러 온 친구들인 잠뜰 수현이구나. 아주 멋진 친구들이야. 어휴, 감사합니다, 헐크님.
어휴, 감사합니다, 헐크님.
너희에게 미션을 주겠다. 저 아래에 있는 좀비들 전부 처치해라. 뭐요? 저희 보고 다 하라고요? 아이, 그 감사합니다, 헐크님.
아, 심하시네.
취소. 심하네. 에이. 걱정 마렴. 내가 사용하는 감마선 플라스크를 사용하게 해주겠다. 아니, 그거 막 복용해도 괜찮은 거예요? 아니, 좀비도 없잖아요.
맞아.
와, 클리어했다.
인체에 무, 인체에 무해한 거, 인체에 무해하죠?
어, 무, 무해, 무해, 무해하면 좋겠다. 야, 야, 됐다. 나 꼈어. 너 껴봐.
오.
오, 너는? 너는 왜 안 껴? 왜 나만 유해한 거 하려고 해?
끼기.
오!
오.
오, 좀 깐지 나는데.
오. 나 실제로 이 분장을 한 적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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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냐? 야, 좀비 있냐, 거기?
음.
좀비가 없는데, 근데?
아니, 없어. 와! 야!
나왔다! 나온다! 나온다! 좀비 처치. 내가 내, 야.
난 실제로 이 분장을 하고 삼성동을 돌아다녔지.
아, 그거? <laughs> 그때 한강 가서 막 그거 했을 때, 얘 열두 마리만 잡으면 돼, 내가.
<laughs>
아, 헛, 헛. 야, 그래도 확실히 헐크니까 이거 엄청 세다, 우리. 오, 꿍, 차, 꿍, 꿍꿍꿍꿍꿍.
그러니까.
몇 마리 잡았지? 야, 하나도 안 단데?
구구궁.
역시 헐크. 세계 최강 헐크. 그러고 감마선에 중독돼서 이제, 야, 야, 시험 끝났다!
해체헐.
이거 다 없애고 가야 되나? 근데 굳이? 퀘스트 깼는데?
아니, 그냥 올라와.
그래? 야, 그래도 없애고 가자. 일로와.
그래. 자, 죽어! 죽어!
자, 없애. 열심히 없애, 수현아.
어, 어딨어?
<laughs> 여기 있잖아. <laughs> 여기.
어디야? <laughs> 좀비랑 너무 똑같이 생긴 거 있지.
야, 하지마. <laughs> 자, 한참을 못 찾는 걸 보고 얼마나 웃겼는지.
좀비랑 너무 똑같이 생긴 거 있지.
자, 저희가 깼어요, 헐크님. 역시 너희들은 강력한 녀석일 줄 알았어. 대단하구만. 아, 안녕히 계세요. 저 이제, 어휴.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험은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닥터 스트레인지의 시험이래. 독토.
오, 닥터 스트레인지.
아, 뭔가 닥터 각트레인지라고 써있는 것 같긴 한데 가보자.
음.
오케이.
아유, 안녕하십니까, 닥터 각트레인지님. 어, 이분도 주무셔? 이분들은 다 주무시나?
아니, 요분들은 자는 게 취미인가 봐.
요 안에 야, 이상한 게 있거든? True Sight. 이거는 telekinesis. 이거는 스몰. 저기요, 이거 설명해 주셔야죠. 오, 움직이는데?
뭐야?
어, 안녕하십니까.
어.
저희 시험 보러 왔는데.
지금 정신세계에서 도티마무와 싸우고 있었는데 너희들은 누구냐?
도티마무, 도르마무 아니고.
도티마우.
아,
나는 도티마무와 거래를 해야 된다.
도티, 도티마우, 도티마우 거래를 하러 왔다.
너네들과 상대할 시간이 없어.
아, 그러면은 저희 뭐, 저 뭐해?
도티마무 어딨냐? 도티마무 너와 거래를 하러 왔다.
아니, 도티마무 말고 저희 좀 어떻게 해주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뭐.
저, 저희
잠들마무다 세상에.
<laughs> 저기요? 정신 차리세요.
자, 너희들이 이번에 테스트하는 사람들인가?
네. 네.
네.
어, 나는 이런 것도 쓸 수 있고
아!
네.
이런 것도 쓸 수 있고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닥터 스트레 닥터 각 아니 뭐야 각터 스트레인지다.
오! 오! 각터 스트레인지요? 닥터 각트레인지 아니고요?
그래, 각터 스트레인지가 더 낫다.
네, 각터 스트레인지님.
아.
나는 그리고 이제 도티마무와 거래를 하, 하러 가야 되므로 이 아이템 받고 너네들이 알아서 퀘스트를 깨도록 해라. 자, 올라가.
그, 어? 올라가라고요? 안 올라가지는데?
어, 어.
도티마무 너와 거래를 하러 간다.
저, 저 안 올라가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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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러 간다고?
저 올라가고 싶어요.
아, 나 올라가.
저는, 저는 무거운가 봐요.
안녕. 점프를 두 번 눌러. <laughs> 점프를 두 번 눌러.
얍, 얍. 어, 가다 말아서 다시 해주세요. 오, 가네? 안녕히 계세요.
도티마무 너와 거래를 하러 간다.
오, 아, 오,
와, 여기 뭐야?
도티마무 너와 거래를 하러 간다.
간다. 잠들이 올라간다. 야, 한참 걸려.
도티마무 너와 거래를 하러 간다.
안녕히 계세요.
도티마무 너와 거래를 하러 간다.
아, 저 사람 시끄러워. 아, 아, 진짜 시끄러워, 저 사람.
도티마무 너와 거래를 하러 간다. 도티마무 너와 거래를 하러 간다.
이제 가세요, 아저씨.
어, 좀 거래 좀 해라.
네.
아유, 갔네.
야, 근데 여기는 뭐, 뭐 해야 되지? 잠깐만. 이거 꽉, 뭐야, 이거? 이게 미션이야? 잠깐만. 야, 이게 우리가 이게 세 개가 있거든, 마법이? 뭘 써야 될까?
어.
Small, telekinesis, True Sight.
텔레키네시스.
Telekinesis? 으아! 아니잖아.
아.
야, True Sight인 것 같아. 내 생각에 이 벽 중에 우리가 뚫을 수 있는 벽이 있을 거야.
어.
자, 간다. True Sight! 우와!
진실의 눈.
이거 봐. 여기 보여? 너 써봐. 써봐, 여기. 넌 써야 들어갈 수 있어. 써봐.
True Sight.
보여? 완전 신기하지? 어, 오, 나 마법.
오. True Sight.
야, 여기 아니야, True Sight. 여기는 telekinesis네.
아, 그래?
봐봐. 우와! 보여?
와! 야!
우와! 이야! 야, 네가 해봐. 야, 이걸로 해봐. 저기, 여기 위에 올려놓으면 되는 것 같아. 같은 발판.
어디 있는데?
여기 있잖아.
여기 있다.
어, 들어. 오! 난리, 난리. 저 위에. 야, 어디다.
안, 안 올라지네. 아유, 사람은 안 되나 보다. 아유.
야, 야, 너 나한테 쓰고 있었냐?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문 열렸다. 가자.
가자!
여긴 어떻게 가?
다음 방!
True Sight! 해봐.
True Sight!
아, 아니네, 여기는. 야, 이거 스몰인가 보다, 수현아.
아무것도 없습니다.
뿅. 나한테 써야 되는데. 뿅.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뿅. 야, 그거 아니야, 이거야. 나도, 나도 써줘, 나도 써줘.
아!
나도 스물 써줘.
잠깐만.
어, 너 어디 갔어? 나, 나, 나 여기 써줘.
오케이.
오케이. 뿅. 뿅.
가만히 있어야 수도.
우후!
오케이. 우후!
가자! 우후!
우후!
뭐야! 맵, 맵, 맵 뚫고 간다! <laughs> 이거 봐.
뭐야?
뿅. 뿅. 야, 너 어딨냐?
우후! 우후! 그 서로 안 보여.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닥터 스트레인지도 클리어인가. 뿅. 뿅.
클리어인가?
야! 됐다. 점프 샷 해야 올 수 있어.
저.
미미미미미, 미미미미, 미미미미, 나 너무 귀여워.
됐다.
나 왜 안 풀리지? 나는 풀리려면, 아, 삼 초 남았구나. 자, 그러면은 한 가지 시험만 남은 것인가? 대망의 한 가지 시험. 야, 너 땅에 박혀 다닌다, 이제?
그러니까 나 왜 땅에 박혀 다녀? 아 정말.
어? 아, 정말. 됐다, 됐다, 됐다.
아 정말 됐다.
자, 그럼 마지막 시험은 드디어 왔나? 토르의 시험. 야, 일로 와.
토르.
토르의 시험이다.
망치.
가자.
망치. 망치 아저씨.
묠니르의 시험. 어? 안녕하세요, 토르님.
어, 그래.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왔지?
네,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오늘은?
네, 들어왔어요.
어? 야! 뛰어! <laughs> 잘했어.
잠깐만, 들어와. 안 들어와, 지금?
<laughs> 아, 해, 해요.
테스트 안 하고 싶어? 이것도 테스트 일종이다.
나는 난 여기가 좋아.
해요. 해요, 해요.
그래.
뭔데요, 이거?
지금 너희는 갇혔다. 알아?
알죠?
그래서 여기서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미 가뒀잖아요.
탈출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번 코너인 번개 디스코를 해야 된다.
예. 번개, 웬 번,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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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뜨
시작해주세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피하면 되나, 그냥?
춤추면 돼요?
그래, 내가 색깔을 말한 동시에 번개를 날릴 테니까 살아남으면 돼.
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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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 네,
네.
어, 죽, 자, 죽으면 안 된다.
고고싱!
자, 삼, 이, 일, 핑크, purple,
예. 어! 어!
어.
green, red, blue,
어! 오!
아!
청록,
아!
야, 하나도, 하나도 못 맞추는데?
black, brown, yellow,
그냥 한글로 말해요.
야, 야, 한글로 해!
pink, 청록, 연두.
아니 청록은 왜 한글?
나는 외국인이야. Red, pink, blue, brown,
그러면서 청록을 한글로 말하냐?
아!
black, 청록. 아, 청록은 어, 어, green, blue,
<laughs>
Cyan, cyan, cyan.
네.
Green, purple, pink, yellow.
야, 너 청록은 영어 몰라서 지금 청록 이러는 거야? 나 진짜.
아, 그러니까 외국인이라며.
아, 빨주 노초 파랑보.
야,
어, 그래.
아
하나도, 하나도, 하나도 안 센데, 그치?
끝났어. 잘했다.
뭐야?
뭐라고? 너 가만히 있어봐,
별거,
부자인가 봐.
거기.
별거 없네.
네, 가만히 있어봐.
나갈래.
야!
뿅.
싸요, 빨리 싸요.
안녕.
아프지?
아니요. 안 아픈데.
뭐야? <laughs> 왜?
아, 뭐야?
아, 너희들, 어, 전기에 좀, 어, 내성이 있나봐.
토, 예.
그럴 수 있지.
아이, 토도 별거 없다, 야, 가자.
아 그래요? 그럼 우린 전기 토르를 안 맞나 보다.
야, 뭐라고 내 명예가 지금 실추되고 있어!
아, 영화에서는 멋있던데. 아, 이상하네.
맞아, 영화에서 짭짭이던데.
야, 이리 안 와?
아이, 진짜, 가자.
에, 안녕히
야!
안녕히
계세요.
야, 이 녀석들아!
계세요.
아야. 오, 야, 우리 다 깼으니까 이제 물어보자. 저희 다 깨고 왔어요.
오!
아, 자, 받으세요. 저희 체험센터의 모든 시험을 전부 통과하셨군요. 다음에 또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드디어 전부 다 깼다. 그럼 저희는 이제 마블 히어로가 된 건가요? 뭐지 이거? 얘 뭐야? 히어로 자격증명서 뭐야?
체, 체험, 체험센터.
체험, 체험, 야, 일일 체험. 야, 장난해? 아니, 지금 죽을 뻔했는데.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어?
마블링 주식회사의 상수에 당한 거라고 너는.
너는?
누나는.
너는? <laughs> 야, 야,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아니, 지금 열받는데 속은 것도, 야, 분명히 마블 히어로 시켜준다고 했는데 왜 이런 걸, 이런 걸 주는 거냐고. 이거 너나 가져. 히어로 자격증명서 이거 체험권, 일일 체험권 이거 이.
오! 이거 밖에서 천 원에 팔아야지 하나.
음, 자, 여튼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렇게 여러 가지 히어로들의 미션을 깨고 하, 마블 히어로가 되지는 못했네요. 그럴 줄 알았어요. 뭐 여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화 또 기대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다음 요거 화는 아니고 다음 콘텐츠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